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옥상에 이제 막 꽃이 피기 시작한 아이들과 다른 채소들 보여드릴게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와, 여기는 지금 귤꽃이 이렇게 엄청나게 피어 있네요. 나무는 조그만한데 이렇게 귤꽃이 엄청나게 피어 있습니다. 이 작년에 몇 개밖에 따먹지 못했는데요. 약을 안 해가지고. 그래도 한 개를 따먹든 두 개를 따먹든 저는 약을 치지 않고 키워보려고 합니다. 올해는 몇 개나 따먹을 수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이 귤나무가 집에 한 나무만 있어도 이 꽃이 피게 되면 향기가 정말 너무 진하고 좋답니다. 그래서 귤나무를 키우기 어려우신 분들은 금귤나무라도 하나 키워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귤나무에 비해서 금귤나무는 병충해도 덜하고 일 년에 두 번 꽃을 피우기 때문에 정말 키우기가 쉽답니다. 꽃 향기가 느껴지시나요? 조금 더 펴야 향기가 많이 날 건데요. 이게 옥상에 있는데 꽃이 활짝 피면 저 대문 있는 데까지 향기가 진동을 한답니다. 천리향 저리 가라죠. 귤이 많이 열릴 수 있도록 여러분도 응원해 주실 거죠? 그리고 여기는 미나리, 이건 아직 제가 잘라 먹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 오후쯤에 잘라 갖고 먹을 생각이고요. 지난번에 잘랐던 바로 그 미나리인데요. 이거는 어떤 분께서 이 미나리를 한번 잘라서 먹으면 절대 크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더군요. 그런데 절대 아니랍니다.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이렇게 하나 자르니까 옆에서 이렇게 줄기가 여러 가닥으로 이렇게 나왔죠. 나무들처럼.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하나 자르니까 옆에서 줄기가 여러 줄기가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래서 미나리 번식시키기는 식은 죽 먹기랍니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여러분? 풀도 있네요. 이렇게 튼튼하게 줄기가 자란 거 보이시죠? 미나리를 물에다 꽂아 놓게 되면 처음에 한 번은 아주 예쁘게 올라와서 잘 먹게 되죠? 그런데 물에다 꽂는 거는 두 번째부터는 수확이 조금 어렵답니다. 그래서 물꽂이를 하시는 경우에는 한 번은 그렇게 해서 길러서 드시고 자른 다음에는 그냥 흙에다가 이렇게 스티로폼 상자에 해서 심어주시면 미나리를 계속 몇 년이라도 수확해서 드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물만 주면 되니까요. 이 미나리 심는 거는 밑에 구멍 안 뚫으셔도 됩니다. 적당히 물을 주고, 미나리는 원래 물에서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햇빛 잘 드는 곳에 두시면 돌미나리를 실컷 드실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미나리 요즘에 영화도 유명한데 미나리 한번 키워서 실컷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는 꽃들이 만발했는데요, 여러분. 요거 무슨 꽃인지 아시죠? 루꼴라, 그 유명한 루꼴라입니다. 몸에 좋고 이 루꼴라도 허브과 종류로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 작은 화분 하나에 이렇게 심어 놓은 거는 꽃이 피더니 이렇게 씨앗이 벌써 맺혔답니다. 이 아이를 나중에 씨앗도 한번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 루꼴라 씨앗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거 모종을 사다가 제가 올해 처음 심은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한 삼월 달쯤에 심었나요? 삼월 달쯤에 심은 것 같은데 잘라서 먹다가 지금 이렇게 꽃을 보기 위해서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꽃이 만발했는데요. 루꼴라 꽃도 먹는 건 줄 아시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는 우와, 고수 꽃이 예쁘다고 어느 분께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제가 꽃, 고수를 잘라 먹지 않고 계속 키웠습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별로 이쁜 줄 몰랐는데 제가 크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예쁘죠, 여러분? 이게 하얗게 아주 잔잔한 꽃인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굉장히 예쁩니다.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고수꽃이 이렇게 예쁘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너무 작아서 이렇게 그렇게 예쁘다는 생각은 못 하는데 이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굉장히 예쁘네요. 지금 여기에 고수꽃이 엄청납니다, 여러분. 이렇게 지금 화분 하나에서만 해도 이렇게 이렇게 잘 보이시나요? 고수꽃 엄청나죠? 너무 예쁘네요. 병충해도 없고. 이렇게 요즘에 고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군요. 그러면 이 고수 꽃에서는 무슨 향기가 날까요, 여러분?
별로 향기를 모르겠습니다. 고수향인가요 이게? 고수라, 고수에서 핀 꽃이라서 그냥 고수 냄새밖에는 제가 맡을 수 없는데요. 여러분도 고수 키우시면 이렇게 꽃도 한번 꽃대 올려서 감상을 해보세요. 생각보다 이게 꽃대가 금방 올라온답니다. 이 아이들은 지금 이 잎이 이렇게 좀 다르죠? 근데 같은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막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된 거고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 파슬리. 약간 샐러리 비슷하게 생긴 파슬리인데 이 아이는 이탈리안 파슬리. 건강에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죠. 그리고 제가 여기다 새로 심어놓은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브로콜리를 닮은 컬리 파슬리. 파슬리는 두 가지가 있죠. 요번에 요거를 팔고 있길래 제가 세 개를 사왔습니다. 이 아이가 크면 브로콜리 비슷하게 생길 건데요. 이 파슬리 종류가 건강에 굉장히 좋은 아이들이더라고요. 이 컬리 파슬리는 해독 주스에도 이렇게 이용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많이 크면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딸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어제 굉장히 심하게 강풍이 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다 내려놨는데요. 여기는 옥상 바닥입니다. 이렇게 딸기 꽃이 예쁘게 피어 있죠. 지금 일 차 따먹고 두 번째로 이렇게 많이 피어 있는데요. 여기 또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고 있네요. 러너. 제가 말을 실수했습니다. 딸기는 자구가 아니고 러너입니다. 이렇게 눈만 돌리면 이렇게 그냥 올라옵니다. 이 새끼를 번식시키려고 이렇게 잘라진 거 보이시죠? 여기 딸기 따먹고 남은 거. 그런데 여러분, 딸기를 새들도 와서 따먹더군요. 참 살다 살다 새들도 딸기를 먹는 건 제가 처음 봤네요. 작년에는 딸기 안 따먹었었는데 올해는 먹을 거 없는가 그렇게 따먹고 있네요. 여기 약간 기형적인 딸기가 하나 생겼는데요. <laughs> 이런 모양도 있네요. 아무래도 영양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여기다 유기질 비료라도 좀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딸기 따먹고 남은 거 좀 익어야 되겠죠? 확실히 집에서 키우는 딸기는 다 익어서 따먹기 때문에 새콤한 맛은 없고 달달합니다. 거의 꿀입니다. 이게 지금 바람이 너무 불고 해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새로 잎이 올라오면 괜찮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 제가 일부러 이 러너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 러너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게 화초처럼 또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러너가 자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지금 러너를 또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요. 이 옆에 있는 아이를 안 보여드렸군요. 자르다가 문의가 많길래 지금 이거 키워보고 있습니다. 딸기 두 개는 지금 한번 딸기를 이렇게 여기 딸기 수확해서 먹은 거 보이시죠? 다 잘라진 거. 이러고 나니까 영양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유기질 비료를 조금씩 한번 줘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 적양파 엄청 많이 컸죠 여러분? 여기 잘 안 보이실까요? 여기 사이에 이건 지금 일반 흙에 제가 일반 흙만 넣어서 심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상토에만 심어 놓은 거 스티로폼 상자에다 해서 페트병에 심었죠. 지금 이렇게 예쁘게 양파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가을에 심었어야 되는데 겨울에 초에, 겨울 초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아직 성장이 좀 덜 됐는데요. 사실 지금은 양파를 다 수확을 했죠. 하지만 이건 옥상에서 그냥 키우는 거니까 물 조절해 가면서 나중에 양파가 필요하면 한 개씩 수확해서 먹으면 되겠죠? 요 위에 부분은 대파처럼 이용해도 되고요. 꼭 대파를 닮았지 않나요? 그리고 이거는 여기서는 보리콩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완두콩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계신 곳에서는 이 콩을 아마 지금 심을 겁니다. 이렇게 빵빵해졌습니다. 처음엔 납작했던 아이가 넝쿨처럼 이렇게 이 밭에서는 그냥 지들끼리 어우러져서 이렇게 크는데 이게 옥상에 한 두 개 정도를 심었더니 이렇게 넝쿨처럼 이렇게 뻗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지대를 이렇게 만들어 줬죠. 밭에서 심으실 때는 그냥 심으시면 되고요. 이제 약간 노르스름해져야 수확을 하겠죠. 제가 이거 처음 심어봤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수확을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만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벌레, 벌레 알인 것 같습니다. 어떤 벌레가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알을 까놓고 도망가 가지고 이 이파리는 전체적으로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저는 이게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으면 달팽이가 지나가서 그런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게 뒷면에 이 유충들이 있어 가지고 진액을 빨아 먹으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만 이 이파리 전체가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밭에서는 아무래도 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옥상에 겨우 두 줄기 나와갖고 이렇게 벌레 알이 초토화 시켰는데 설마 완두콩 안에는 이상이 없겠죠? 지금 껍데기는 멀쩡합니다만 나중에 수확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제라늄 삽목해 놓은 건데요. 지난번에 벌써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참 신기하네요. 이렇게 제라늄 꽃이 제가 빨간 색깔이 하나밖에 없어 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또 여기는 다른 색깔인데 이파리가 다른 거 보이시죠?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 이거는 모기 쫓는 제라늄이죠? 로즈 제라늄, 구몬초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군데군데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 로즈, 로즈 제라늄 향이 또 좋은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모기를 쫓는 거니까 군데군데 심어 놓으면 모기가 얼씬거리지도 못하겠죠? 저는 이거는 허브 하나 삽목해 놓은 게 이렇게 많이 컸네요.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아직까지도 살아있고요. 한 네 번 정도 잘라 먹고 그냥 놔뒀더니 이렇게 큰 거랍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오월 이일인데 이렇게 추울 수가 있나요? 여기는 상추 그때 제가 씨앗 뿌려놓고 한 개씩만 이렇게 키웠죠. 이렇게 햇빛 잘 들게 하셔갖고 이게 한 칸에 한 개씩만 키우셔야 웃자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햇빛 잘 보여주시고요. 굉장히 튼실하게 잘 크고 있죠. 그런데 여기 이제야 싹이 튼 아이도 있네요. 제가 여기 다섯 가지 섞어진 상추 씨앗 뿌렸는데 음, 여러분들도 씨앗 사실 때 그냥 여러 가지 섞어진 거 한 방에 심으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오, 여기 하나, 둘, 셋, 셋. 지금 이게 다섯 가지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만, 이게 지금 씨앗 색깔이, 이 씨앗은 코팅이 되어 있었습니다. 종류별로 다른 색깔로. 어떤 씨앗은 사면 다 똑같은 색깔인데 이거는 다섯 가지로 해서 돼 있어서 제가 신경 써서 뿌렸는데도 다섯 가지는 안 되겠네요. 그렇죠? 세 가지 정도로 밖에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커보면 알겠죠? 그리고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더덕 씨앗 뿌려 놓은 건데요. 이렇게 이만큼 났습니다. 새싹 더덕을 먹기 위해서, 더덕 뿌리가 아니고 새싹을 먹기 위해서 제가 심은 거죠. 이제 조금만 더 크면 수확을 해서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햇빛 좋은 곳에 심었더니 잘 났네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발화가 한 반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뿌려야 되겠군요. 이 씨앗 파종해서 키우는 것도 큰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고 또 실패하면 또 다시 해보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게 되죠. 이 아이는 방풍이고요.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방풍을 많이 심어서 드시기 바랍니다. 풍 예방하는 그러한 식물이기 때문에 하나만 심어 놓으시면 씨가 저절로 떨어져 가지고 막 번진답니다. 그래서 화분에 여기저기 나게 되는데 이렇게 방풍 심으셔 가지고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이게 먹을 수 있으니까 쌈으로 드셔도 되고 또 절임을 해서 드셔도 되고 또 이거 그냥 부침개 해서 먹어도 맛있다고 하더군요. 저는 부침개는 먹어보지 않았습니다만, 와, 여기 블루베리가 엄청 잘 자라고 있네요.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한층 더 많이 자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는 블루베리를 솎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익는 대로 먹으려고요. 하나씩 따줘야 알이 크다고 하는데 그래도 좀 따는 건 아깝더라고요. <laughs> 여기 보시면 아주 엄청나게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여기다가 올해는 유기질 비료를 조금 주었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많이 열려 있네요. 여러분도 요즘 같은데 반려식물로 하다못해 이 상추라도 한번 심어 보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항상 행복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